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는 여러분에게 탈모와 아토피에 이보다 좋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싶네요. 여러분, 습진으로 인해서 왜 그 가려움증이 있고 그럴 때는 이 뿌리를 곱게 갈아서 바르기도 하고 이걸 말려서 달여서 그 물을 바르기도 하면은 탈모와 아토피에 아주 좋은 솔구쟁이 뿌리 한번 보여주시래요. 왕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뿌리 좀 보여주세요.
아유.
자, 대단하네요.
못 캐겠네요.
네, 그래서 지금 삽으로 지금 캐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정말 이 나물은 여러분 묵나물로도 굉장히 좋죠. 묵나물로도 좋고 이게 약간 시금치처럼 미끄덩거리죠, 왕언니?
미끄럽거려요. 시금치 아니고 그냥 미끄럽거려요.
<laughs> 네, 고구마 줄기, 고구마 이파리처럼 약간 미끄덩거리는 것도 있는데 이게 식초를 넣고 하면은 미끄덩거리는 게 거의 많이 없고요.
고구마 줄기 뭐냐?
이걸 또 묵나물로 하면 굉장히 부드러워서 손님들이 아주 좋아하세요. 이거. 자, 제가 얼른 이거 촬영하고 제가 할게요. 또 왕언니 시키는 줄 알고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그 뿌리와 줄기까지 같이 약으로 쓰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나물로, 국거리로, 나물로 다 한꺼번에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활용 많이 하시고요. 자, 요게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이거 생즙도 내서 하는 게 탈모 개선제로 쓰고 그 다음에 아토피에도 쓰고 아주 그냥 뿌리 빠지는 소리가 아주 그냥 뚝뚝 끊어지는 소리가 나는데요. 엄청 좋은데요.
깊어가지고.
와, 뿌리가 어머머머머, 그 뿌리 좀 보여주세요.
안 돼요. 뿌리가 깊어가지고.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자, 요걸 말려서 약으로 씁니다. 여러분, 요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노랗죠? 이게 굉장히 좋아요. 자, 여러분 이거는 뭐 다른 거 특별하게 제가 말하고 싶지 않고요. 자, 그냥 탈모와 아토피에 또 이보다 좋을 수 없다. 그냥 습진으로 인해서 가렵기도 하고 물집도 생기고 막 이러는 데서 이게 많이 쓰거든요. 약으로. 이거를 뿌리를 말리세요. 뿌리를. 그리고 이파리는 묵나물로 쓰시면 돼요, 여러분. 자, 이제 마무리 짓게요. 자, 제가 얼른 해서 네, 여기다 이렇게 캐놨으니까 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해놨어요.
여기도 이렇게 많이 캤고요. 저쪽에도 지금 많이 캐놨어요, 여러분. 자, 보여드릴게요. 이게 다 솔구쟁이에요. 보세요.
자, 많죠 여러분? 자, 솔구쟁이 또 여기도 캐놨어요. 이렇게 캐놓고 쭉 이게 다 솔구쟁이죠. 저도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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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캘게요. 자, 여기 보세요. 소리쟁이, 솔구쟁이, 소리쟁이 막 이러죠. 자, 여러분 이게 그렇게 좋은 약이니까 너무 좋아요. 자, 이거 좋은 걸로 하나 찍고 마무리 짓게요. 여기 너무 좋네요. 요거 좋네요. 자, 이쪽을 바라볼까요? 이쪽도 뜨고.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